예, 안녕하세요. 세상에 있는 모든 굴삭기를 소개해드리고 찾아드리는 굴찾남TV의 신승민 부장입니다. 오늘도 장비 한 대 촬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장비는 미니의 대표적인 영업용 장비죠. 미니 장비 중에서는 대표적인 영업용 장비 3.5톤급이고요. 코벨코의 장비입니다. 코벨코의 SK35 2019년식 장비입니다. 2019년식 장비. 광고 저희가 나간 금액은 3천만원에 광고할 예정입니다. 금액이라든지 자세한 문의는 유선 상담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장비 소개 빨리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장비 SK35 2019년식 장비고요. 지금 입고되자마자 바로 영상 촬영을 시작했습니다. 19년식 장비이고 외관이 아주 깨끗하고 또 좋다 보니까 저희가 따로 입고 후에 상품화 작업을 거칠 필요는 없는 것 같고요. 바로 촬영해서 바로 고객분에게 판매를 진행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외관은 한번 훑어봐 드릴게요. 예, 보시다시피 외관은 아주 흠잡을 데 없이 깔끔한 상태입니다. 장비가 뭐 사용 시간이 좀 있긴 한데요. 2200시간 정도 썼어요. 그거는 이따가 또 제원 설명할 때 또 말씀드릴 건데, 아웃메다 사진을 다시 한번 영상으로 띄워 보내드릴게요. 근데 2200시간 사용했는데 장비 자체가 아주 깔끔해요. 지금 보시는 대로. 예. 저희 보통 입고하면 저희가 출차 작업, 그러니까 상품화 작업을 거친 후에 제가 보통 영상을 촬영하는 거는 이제 구독자분들은 다 아실 거라고 보고요. 요 장비는 뭐 특별히 상품화 작업이 필요 없는 것 같아서 바로 영상 촬영하고 있고요. 한번 살펴볼게요. 자, 구성은 버켓 3종, 기본 버켓 3종, 대중소 버켓 3종으로 지금 나와 있고요. 장비 상태는 한번 쭉 훑어봐 드렸고요. 고무트랙 상태도 지금 고무트랙 교체한 지 지금 2주 정도 됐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고무트랙 상태도 거의 뭐 99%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예, 트랙 상태 아주 좋다는 거 설명드리고요. 그리고 기능 설명하기 전에 가동 시간 한번, 아까 2200시간이고 말씀드렸던 거, 네, 가동 시간 2200시간 확인되고 있고요. 그리고 3호 모델 히터 달려 있고요. 기본적으로 히터 달려 있는 모델이고요. 이거 회전 라인 있는 모델은 아니고요. 기본형 모델입니다. 기본형 모델 브레이크 라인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기본 기능 다 탑재되어 있고요. 보시면 자, 코벨코만의 기능 S모드, 스마트 모드라고 하죠. 요걸 눌러 놓으시면은 이제 출력이 조금 제한이 걸리긴 하는데 연비 모드죠. 에코 모드라고 보시면 돼요. 자동차로 치면. 스마트 모드 들어가 있고요. 주행 알람 버튼, 그리고 클램프 기본 장착되어 있고요. 예, 그리고 라이트, 그리고 그 다음에는 시동키고요. 코벨코 장비는 35 장비도 이렇게 아직까지는 지금 나오는 모델도 그래요. 이렇게 기계식으로 되어 있다는 점. 이렇게 RPM 출력 장치도 전자식이 아니라 기계식으로 되어 있어서 코벨코 장비를 보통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기계식 장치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기계식 장치가 아무래도 전자식 장치에 비해서 아무래도 효용성이라든지 편리함은 떨어질지 모르지만 수리 부분에서 아무래도 고장이 잘 안 나지가 않다 보니까 기계식 장비를 아직도 선호하시는 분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기계식 레바를 사용하다 보니까 오토 아이들 기능은 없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 대신 이제 S모드, 스마트 모드를 많이 사용하세요. 자, 시동 한번 걸어서 장비 상태 한번 볼게요. 19년식 모델이고요. 관리를 워낙 잘했다 보니까 소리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주 조용하게, 엔진음이 아주 조용하게 들리고 있고요. 특별히 이상이 있어 보이진 않습니다. 그리고 엔진 설명은 좀 다시 한번 이어서 드릴게요. 네, 엔진룸 열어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엔진룸도 아주 깨끗해요. 이렇게 깨끗하고 소리도 아주 좋고요. 현재 지금 누유라든지 뭐 누수라든지 그런 부분 전혀 없습니다. 하부도 아주 좋고요. 예. 상태는 제가 봐도 전반적으로 아주 신차급에 가까운 상태고요. 여기에서 더 이상 저희가 상품화 작업은 실시할 이유가 없는 장비인 것 같고요. 지금 아무래도 많이 찾는 장비고요. 연식 좋은 3.5톤 영업용 미니 3.5톤 모델입니다. 2019년식 코벨코 SK35 모델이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금액은 3천만원에 저희가 광고 나가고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유선으로 문의 주시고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말씀드리는 걸로 마무리 짓고요. 코벨코 3호 장비 29년식 소개해 드렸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저에게 힘이 됩니다. 굴찾남TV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칠게요.